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왜 책을 출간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아 나설 겁니다. 책을 낸다는 건 단순히 종이에 글자를 찍어내는 행위를 넘어선 당신의 열정과 지혜를 세상에 공유하는 특별한 여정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불을 지피고 책 출간이라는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영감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책을 출간해야 하는가? 답은 간단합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세상에 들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 경험, 그리고 가치관을 담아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돌을 던지면 잔물결이 일고 책을 쓰면 영원히 남는다는 말처럼 책은 우리의 흔적을 영원히 기록하고 시대를 초월하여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책을 내면 무엇이 좋을까? 책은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책을 읽는 독자들은 우리의 지혜를 배우고 공감하며 삶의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멘토가 되는 거죠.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는 말처럼 책을 통해 당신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고 새로운 길을 제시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책을 출간할 수 있을까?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당신의 이야기를 시작하세요. 당신의 생각과 경험을 글로 옮기고 세상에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아래 연락처로 문의해주세요.